그동안 혼자 저희의 길을 개척해 왔다면 이제는 accelerating 속에 풍덩 저희를 담궈가지고 혁신할 수 있고 새로운 도전할 수 있는 의미가 저희한테는 좀 있습니다.
예, 본 프로그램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맞춤형입니다. 실질적으로 accelerating, 그 다음에 투자 유치, 또 컨설팅 모든 과정에서 철저하게 맞춤형 니즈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이게 딜 쉐어라는 용어를 제가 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. 저는 이걸 오히려 가치를 한번 이 자리에서 나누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 거래보다는 어떤 가치들이 나누어지고 있는지를 잘 보시고 좋은 팀들을 응원을 해주시고 여기 계신 또 우리 12개 팀 모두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